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노뎁입니다. 이노뎁 일단 시총 500억대, 그리고 지금 로봇 지능형 AI도 엮여 있고 보안주, 메타버스에도 엮여 있고, 일단은 상장 후에 최고가를 찍고 꾸준하게 지금 깊게 하락을 좀 했네요. 여기서 어느 정도 좀 박스를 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계속 밀려있는 모습, 많이 밀려있는 모습이고, 일단은 8,900원 위로는 매물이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1차적으로 좀 단기적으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보여주고, 여기서 잠깐만요. A, B, C 파동, 저는 한 8,600원, 예, 파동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A, B, C 파동하면 8,600원까지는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600원. 여기 박스를 지금 어떻게 잘 만드냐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박스만 잘 만든다면 충분히 여기서 다시 이 파동들이 상승할 때, 이게 상승할 때 보면 파동들이 크잖아요. 파동 크고 하락할 때도 그렇고 파동 크고, 여기서도 파동이 크게 나오면은 이 정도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 한 12,000원 근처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잠깐 대칭으로 보면은 한 11,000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이네요. 11,000원까지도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여기를 횡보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바닥을 잡는 횡보가 될지 아니면 저항 라인이 될지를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근데 현재 꾸준하게 이제 하락을 했던 종목인데, 아직 하락 추세 안에 갇혀 있지만 꾸준하게 하락했던 종목이고, 그리고 여기 현재 구간 보면은 코스닥처럼 이렇게 역헤드앤숄더를 지금 만들고 있죠. 지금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이게 지지라인을 삼고 있습니다. 이 지지라인만 깨지 않는다면, 한 6,800원 라인만 깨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렇게 올라가 ABC 파동해서 올라갈 수 있는, 아까 라인 봤듯이 상승한 만큼 바닥에서부터 고점, 그리고 나서 저점과 이제 고점을 예측을 하게 되면 한 8,600원 라인, 한 8,600원까지는 볼 수 있다. 항상 그 힘을 받으면 여기까지 올라가요. 힘을 받으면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전저점만 깨지 않는다면, 짧은 상태에서 6,800원만 깨지 않는다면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고 볶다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때 좀 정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차후에 이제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구름대를 지지를 받냐, 아니면 이제 장기 평선과 구름대가 지지받는 곳들이 좋죠. 장기 평선 121선도 있지, 그리고 구름대도 있죠. 그리고 단기 60일선까지 같이 다 받쳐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면 다시 한번 크게 여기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렇게 되면은 뭐 이제 한 10,000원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겠죠. 그 향후에는 시장 상황만 받쳐준다면 그런 식으로 좀 올라갈 걸로 보여지고, 조정도 많이 이제 했어요. 시간적인 조정도 많이 했고, 일단은 2월달의 상승분에 대해서 조정도 어느 정도 많이 나와줬다라고 보여지고, 일단 추세를 여기만 뚫어내면, 그러니까 여기만 뚫어내면 돼요. 여기만 뚫어내서 구름대랑 120일만 지지해주면, 여기 라인만 좀 지지 라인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상승의 힘이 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승의 힘이 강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한번 이노뎁 어쨌든 업황도 좋고 재무적으로 상폐 위험성 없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현재 이런 바닥 라인에서 역헤드앤숄더를 바닥 라인에서 전저점을 막 찍어가면서 신저가를 찍어가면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를 만드는 종목들이 지금 시총도 좀 작은 것들은 보면 지금 계속 상한가를 찍어대고 있어요. 상한가를 한 번씩 계속 돌려가면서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어느 정도 이제 키재기를 맞추는 거겠죠. 이렇게 신저가를 찍었던 놈들을 한 번씩 상한가를 주고서 그 다음에 다시 눌림자리, 이제 그러면서 새로운 전체적인 종목이 코스닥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역헤드앤숄더 만들고 올리고 있는데, 이 올렸다가 다시 이제 눌러주면 이제 새로운 모든 종목들이 이제 새로운 바닥 라인을 형성을 하게 되는 그런 라인만 갖춰준다면 시장 상황에 따라 충분히 상승의 힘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시총 잡고 신저가 찍고 이렇게 역헤드앤숄더를 작게 만드는 종목들에 대한 상한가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다. 상승들이. 그거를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 보실 때. 그럼 여기까지 이노뎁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